우리 서대문구 발전에 대한 여러분의 염원과 열망이 느껴집니다. 과제를 또 칠 후보 남았죠? 성헌이 형 손잡고 제가 한번 열심히 만들어 보겠습니다. 김용일, 이태영 두 분 을지역, 그 다음에 갑의 정지웅, 문성호 두 분, 이렇게 해서 네 분 다 보내주셔야 저 오세훈과 이성헌 함께 손잡고 서대문 바꿀 수 있습니다. 도와주십시오, 여러분. 이성헌이 일하는데 구의회 삼분의 이 이상 만들어 주셔야 지금 날개 달고 하고 싶은 일, 발목 잡는 사람들 좀 헤쳐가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최은종 후보, 박진우 후보, 신유정 후보, 홍종희 후보 정말 간곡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살기 편한 서대문구, 살기 편한 서울시 제가 반드시 만들어서 보답드리겠습니다.